소고기, 그중에서도 이름만으로도 힘이 꿀꺽 넘어가는 한우, 그리고 한우 중에서도 고수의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비로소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고기가 있습니다. 그 한우를 고수와 동료들이 직접 굽고 정성으로 만든 코스 요리로 맛볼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는 미식이겠죠? 고수와 동료들이 직접 구워주는 한우와 고심해서 만든 코스 요리, 그 맛의 비밀 파헤쳐봅니다.
숯불 위에서 천천히 익어가는 고기 한 점. 그 맛을 완성하기 위해 불과 온도 그리고 시간을 다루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불 앞에서 매 순간을 쌓아온 오늘의 고수.
완벽한 숙성과 불로 한우의 맛을 최고조로 일으키는 류창현입니다.
한우 오마카세로 완벽한 맛을 선사하는 류창현 고수입니다. 서울 강남에 자리한 차분한 분위기의 공간. 이곳은 예약제로 운영되는 고수의 식당인데요.
네, 저희는 한우 오마카세 매장이고요. 한우의 다양한 부위를 이제 요리로 승화시켜서 파인 다이닝 형태로 코스 요리를 제공해드리는 음식점입니다. 아마도 우리나라의 대기업의 모든 총수분들은 저희 매장을 최소한 한 번씩은 방문하셨을 거고요. 네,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에피타이저부터 한우구이까지 한우를 중심으로 요리의 형식을 넓힌 코스 요리인데요. 설명보다 먼저 나오는 반응? 그 순간엔 말이 필요 없어집니다. 맛의 출발점은 언제나 고기. 그래서 고수는 고기를 고르는 기준이 분명하답니다.
숯불 중에서도 이제 넘버 나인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마블링도 굉장히 좋고 어, 육질도 좋은 편이에요.
넘버 나인 뚝불 뭐 이런 게 어떤 의미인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고기 등급을 나누는 기준이 있어요. 마블링이 굉장히 좋은 애들을 칠, 팔, 구로 나뉘는데 그 중에서 나인이 육질이 굉장히 좋은 애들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숙성은 고기를 잠시 두는 일이 아니라 시간을 관리하는 과정입니다.
저희 공장에서 일 차 숙성을 진행한 후에 저희 매장에 와서 부위별로 숙성 기간들이 조금씩 달라요. 마블링이 많고 기름기가 좀 있는 부위들은 저희가 숙성 기간을 좀 더 짧게 가져가서 풍미를 더 살리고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숙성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 요리는 다음 맛을 방해하지 않도록 조화를 먼저 생각한다는데요.
저희 코스 요리 중에 첫 번째 음식인 에피타이저 준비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름진 부위에는 개운한 스프가 나간다거나 매콤한 스프가 나간다거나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한식을 곁들인 이제 식사가 나가고 고기 한우에 맞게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식, 중식, 일식 모든 분야의 경험을 두루 갖춘 셰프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식재료를 이용해서 한우와 이렇게 이제 조화로운 음식을 만들어 주시고 계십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이쁘다.
첫 접시는 설명과 함께 완성.
이쪽에 준비해드린 음식은 한우 타르타르이고요. 어, 일본의 백미소랑 살짝 배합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앨범에 한 번 더 담아두는 건 필수겠죠? 한 입 먹고 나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음. 그냥 오마카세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한우 이런 구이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아기자기하게 잘 나와서 정말 취향 저격했습니다.
고수에게 불은 맛의 흐름을 만드는 요소, 두 번 구운 참숯과 비장탄을 섞어 사용한다는데요.
튀질 않고 가장 중요한 건 화력이 굉장히 강해요. 고기를 단기간에 표면을 익혀서 육즙이 빠져나가는 걸 이제 보호할 수 있고요. 풍미를 더 살리는 그런 역할로 이제 비장탄을 사용해서 이제 두 가지를 같이 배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숯의 상태와 온도, 그리고 불을 다루는 손끝이 한 점의 차이를 만든답니다.
첫 번째 부위는 저희가 안심 준비해드렸고요. 어, 안심은 기름기가 많이 없는 부위다 보니까 너무 많이 익혀드리진 않았고요. 되게 폭신한 식감, 부드러운 식감 한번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많이 익히지 않은 안심은 첫입에서 식감이 전해진다는데요.
너무 맛있다.
씹는 동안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안심구이.
너무 담백한데 숙성을 오래 하니까 입에서 녹는 느낌이 나서 첫 점 딱 먹는 순간 안심이구나, 이게 한우구나, 이게 투뿔이구나, 이게 느껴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수의 코스 요리는 맛뿐 아니라 부위마다 이야기를 함께 전합니다.
예전에 농장에서 채찍으로 소를 때리는데 그 채찍의 끝 부위가 맞는 부위라서 채끝이라고 불립니다. 섬유지방이 많기 때문에 조금 약간 질길 수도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금 더 구워서 준비해드렸고, 이제 육향이 굉장히 강하죠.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설명을 듣고 나면 씹는 질감이 다르게 다가온다는데요. 그래서 맛도 더 섬세하게 느껴지기 마련이죠.
일단 고기 맛이 들어가면서부터 바로 육즙이 터지면서 부드럽습니다.
고수가 이 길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사실 이제 한우에는 약 만 가지 이상의 부위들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다양한 부위들을 어, 저희가 이제 요리로서 제공해 드리면서 다양한 한우의 경험을 해 드리는 그런 매장을 만들고 싶어서 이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한우의 수많은 부위를 요리로 풀어내기 위해 마장동을 오가며 고기를 연구해온 고수. 이제는 셰프들과 함께 요리에 대한 고민을 이어오고 있답니다.
겨울에 나가는 메뉴 중에 이제 마지막 남은 신규 메뉴가 이제 곰탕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이닝에서만 느껴보고 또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고명이 어떤 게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파 오이를 뽑아서 색감도 가져갈 게 이렇게 풀어준다거나 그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지금 어떤 회의 중이신 거예요?
네, 오늘은 이제 곰탕 신메뉴를 위한 어, 이제 미팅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요리는 혼자 완성하기보다 의견을 주고받는 과정 속에서 완성된다고 믿는 고수.
어떻게 더 손님한테 디테일하게 이제 줄 수 있는지 이런 피드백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나이스 샷.
소리를 따라가 보니 골프를 즐기는 손님들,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식사와 골프가 함께 이어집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매장 확장 이전을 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다가 이제 당시에 코로나이기도 하고 이제 물리적으로 골프장에 가지 못하시거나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프라이빗하게 어, 식사를 한우 오마카세를 즐기시면서 골프까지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맛있는 식사와 여유로운 분위기를 원하는 손님들이 찾는답니다.
특히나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그래서 골프를 치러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렇게 지인들과 함께 식사를 즐기면서 멀리 안 가면서도 이렇게 골프를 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불 앞에서 오늘도 자신의 기준으로 한 점을 다루는 고수.
저희 한우 오마카세 매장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계속 한우를 활용한 새로운 요리들을 만들어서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손님들에게 이렇게 이제 요리를 해드리는 그런 매장으로 오래 남고 싶습니다.
류창현 고수의 일 퍼센트의 비밀은 한우 한 점의 맛을 완성하는 손끝입니다.